삶에는 수많은 선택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 하나의 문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 문은 좁은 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주님의 음성 앞에 서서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문을 향해 걷고 있는가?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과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좁은 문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그러나 그 문은 넓지 않습니다. 편하지도 않습니다. 많은 사람이 걷는 길도 아닙니다. 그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선 회개와 믿음, 자기 부인과 순종, 겸손과 진실함의 길을 지나야 합니다. 예수님은 명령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여기서 힘쓰라는 헬라어는 아고니조마이, 경기에서 전심으로 싸우다, 목숨을 다해 애쓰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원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정한 생명의 길은 전심을 다해 싸우는 결단과 헌신 속에서만 열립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경고하십니다. 문이 닫힌 후에는 아무리 두드려도 주님, 우리는 주님과 함께 있었어요 라고 말해도 나는 너희가 어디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는 말씀을 듣게 될 수 있습니다. 문 밖에서 이를 갈며 우는 사람들, 잃어버린 기회를 후회하는 이들의 이야기는 결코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지금이 은혜의 시간입니다. 문이 아직 열려있는 지금 참된 회개와 믿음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적용과 결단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은 어떤 길입니까? 사람들이 많이 가는 편하고 넓은 길입니까? 아니면 진리와 생명을 쫓는 좁은 길입니까? 예수님은 좋은 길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의 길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은 오직 좁은 문을 통해 들어가는 길 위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좁은 문 앞에 서 있을 때 주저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문은 비록 작고 협착해 보일지라도 그 너머엔 결코 후회함이 없는 영원한 생명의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 길에는 주님의 따뜻한 손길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의 마음은 참된 안식과 깊은 기쁨으로 채워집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그 길은 세상 그 어떤 길보다 안전하며 진정으로 복된 길입니다. 주님이 친히 앞서 걸으시는 생명의 길을 따르는 자의 발걸음에는 언제나 평안이 흐르고 하늘의 기쁨이 깃듭니다. 비록 처음엔 좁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으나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길은 결국 가장 넓고 자유로운 생명의 길임을 우리는 걷는 중에 깨닫게 됩니다. 세상의 눈엔 애롭고 험해 보일지라도 그 길 안에는 주님의 보호하심과 위로가 머물기에 두려움 없이 끝까지 걸어갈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나중에는 구하여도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은 결코 자동적이거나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 진실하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나중에는 너무 늦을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경고이지만 동시에 은혜로 주어진 초청입니다. 생명의 문이 열려있는 지금 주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좁은 문을 향한 은혜의 기도문. 사랑과 진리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제 마음을 엽니다. 세상은 넓고 편한 길을 따르라고 유혹하지만 주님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좁은 문 앞에 선 지금 제 마음 깊은 곳에는 주저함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 길이 생명의 길임을 알면서도 저의 연약함과 부족함 때문에 감당할 수 없을까 두렵습니다. 버려야 할 것이 많고 홀로 걷는 듯한 애로운 길이기에 때때로 그 걸음이 버겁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이 문이 곧 주님께로 가는 길임을 알기에 저는 멈추지 않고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고자 합니다. 주님, 사람들의 시선보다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구하게 하시고 세상의 성공보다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을 더 귀히 여기게 하소서. 눈에 띄지 않고 애로운 길일지라도 그 끝에 주님이 계시기에 기쁨으로 따르기를 원합니다. 저의 교만을 꺾어주시고 편안함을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소서. 죄를 미워하고 말씀을 즐거워하며 날마다 회개하는 심령으로 이 길을 걷게 하소서. 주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저의 의지와 결단은 쉽게 흔들리며 연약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도와주신다면 이 좁고 협착한 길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붙잡으며 묵묵히 걸어가게 하소서. 놓지 못한 것들을 성령의 빛으로 비추어 주시고 낮아짐과 깨어짐 속에서 더 깊이 주님을 알아가게 하소서. 저를 넓은 길에서 불러내시고 좁지만 생명의 문으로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소서. 비록 고되고 애로운 길일지라도 주님의 음성이 들리고 주의 영광이 내 앞을 비춘다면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오늘도 작지만 정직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주님, 저를 붙들어 주소서. 포기하지 않도록, 지치지 않도록 날마다 새 힘으로 덧입혀 주소서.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도 이 생명의 문을 함께 지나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소서. 좁은 문을 향한 걸음 위에 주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언제나 함께하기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